신앙의 부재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교육이라는 게. 그래서 이 나라를 공산화시키기 위해서 전교조는 무슨 교육을 시켰습니까? 그래요. 북한 공산당 그 사상을 갖다가 우리 대한민국 교과서에 넣어가지고 가르치는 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 사상이라는 게, 교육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그 세대를 이어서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을 교육을 시켜야 되는데 그 교육이 끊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얘들이 알지 못하니까 어때요? 다 세상으로 가버린 거예요. 그냥. 응? 이러한 현상들. 그래서 사사기에서도 그 당시에 사사기에서 뭐라고 말하면 왕이 없으니까 어때요? 다 각각의 사람들이 다 선생이고 왕이야. 통치자가 없어요. 다 왕이야, 다. 다 똑똑한 사람이라. 지금 이 시대가 그렇게 되어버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세요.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이 있었는가? 자, 우상숭배 혼합주의. 언제부터 우리 대한민국의 신천지 막 이런 것들이 활개를 치고 그냥 여호와의 증인. 지금은 이제 단속도 잘 안 해요. 왜? 막 다 이게 하나가 돼가지고 다 좋은 종교다 해가지고 하나가 돼가지고 이제 터치 잘 안 합니다, 여러분들. 옛날에는 막 그거 골라내려고 막, 응? 이단이다 해가지고서는 막 불을 쓰고 교회들이 지켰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거 별로 없어요. 이제 그렇게 심하지가 않습니다. 자, 그때 당시에도 북이스라엘은 우상숭배와 이방신앙의 영향을 크게 받아 여로보암이 금송아지를 세우고 이를 여호와라고 가르친 결과 백성들은 참된 하나님과 우상을 혼합하여 섬기는 왜곡된 신앙을 갖게 됐다는 거예요. 유일신, 이 기독교의 하나님만이 유일신인데 이걸 혼합종교, WCC 여러분들 들어봤죠? 저 부산에 사는 거. 응? 그리고 유명한 목사들이 거기에 다 앞제비가 되어 있다는 거. 응? 전부 다 자기 교회의 이권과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마치, 응? 기독당이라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 가지고 활동하고 있어요. 왜 여러분들은 몰라요? 여러분들은 몰라 잘. 깊숙이 그런 우상숭배, 혼합종교, 다원주의가 판을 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유일신 사상, 이 복음이었대요. 별로 효과가 없어. 그냥 교회 가야 뭐 별것 없다 이 이야기예요. 예수 믿어야 별것 없다 이거예요. 응? 뭐 다른 종교도 다 구원 있고 그러는데 구태 뭐 교회 칙칙한 데 가가지고 설교를 들어야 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사회가 만들어져 가고 있고, 그래가지고서 어땠어요? 이들이 다 배교를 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은 환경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에는 참된 성전이나 제사장이 없었어요. 율법 교육도 부족했습니다. 당연하죠. 응? 제사장도 없고 성전도 없는데 어디서 교육을 합니까? 그러니까 지금 국회의원들이 하나 정책 중에 교회를 다 없애버리려고 하는 이게 뭐예요? 이게 지금. 응? 하나님에게서 다 멀어지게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지금 이게. 마귀에게로 다 돌려보내려고. 얘가 세우고 있는 공산주의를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교회 없어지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큰일 나요, 여러분들. 응? 자, 이러한 환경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깊이 알 기회를 갖지 못하게 했다는 겁니다. 이 교회가 없어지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어떤 교회든지 여러분들이 여러분 형편에 따라서 후원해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도 그러잖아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헌금이 뭐 얼마나 들어옵니까? 그런데도 양 목사님이 여러 군데를 10,000원, 20,000원씩 막 이렇게 해가지고 다 후원을 하고 있어요. 그래야 어때요? 하나님의 계획들이 이 땅에, 하나님의 축복들이, 하나님이 이 나라를 사랑하는 것들이 증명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다 분열이 되고 뭐 나는 그냥 가만히 있겠지 하고서나 이러고 자기만을 위한 신앙생활 속에서 여러분들이 생활한다면 그건 도 닦는 사람이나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믿음은 액션, 행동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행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광화문에 나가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전광훈 목사님을 지지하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께로 백성들이 돌아오자 하는 우리가 그 행동 아니에요, 여러분들. 뭐가 전광훈 목사님 위대해가지고 뭐 전광훈 목사님을 지지하려고 거기에 나가는 겁니까? 단지 하나님께서 세우신 영적 지도자일 뿐이에요. 아멘.
아멘.
예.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지키고 대한민국을 지키고 떠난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러한 계몽적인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광화문에 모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못 알고서는 가가지고 자꾸 전광훈 목사님한테 응? 실망했다, 뭐했다, 뭐했다, 뭐 싸운다. 그런 얘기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하나님을 믿어야지.
예.
그런 소리만.
하나님 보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 보고. 할렐루야. 예, 자, 이렇게 환경적인 요인 때문에 결국은 여호와를 알지 못했고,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삶의 어려움과 방식. 자, 가나안 이스라엘 백성이 정착 후에 농사와 생존 문제에 집중했어요. 먹고 사는 일이 있으면 주일 지킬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지켜요, 여러분들. 못 지켜요. 제가 이제 그 남국에서 목회할 때 그 목사님이 후회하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 응? 후회하는 게. 교인들을 가르쳤는데 후회하는 게. 중고등 때부터 애들을 데리고서는 계속 신앙 교육만 시킬 때 막 기도시키고. 그러면 애들이 막 영적으로 뛰어나야 될 것 아니에요. 근데 애들이 그것도 아니야, 그것도 아니야. 그것 한다고 공부도 못했어. 그러니까 나중에 어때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방거창이가 된 거예요. 그 목사님이 고백하는 거예요. 신앙도 아니고 좋은 믿음 갖는 것도 아니고, 응? 그렇다고 공부를 열심히 한 것도 아니고, 지금 먹고 살으려고 다 나가서 일하다가 주일을 지킬 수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 목사님이 그렇게 자기가 가르쳤다고 후회를 하더라고요. 신앙이면 신앙, 응? 뭐 세상적으로 뛰어나면 뛰어남으로 구별을 해가지고 확실하게 교육을 시켜야 되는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주일날 오지를 않는 거예요. 오지를 않는 거예요. 이 목사님이. 이 목사님은 한학을 해가지고 한학 박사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목사님이 신림동에서 일회 성폭력 그 상담소를 했어요. 그 연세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부소장으로 있으면서 모든 업무를 이제 제가 다 했습니다. 그 고백을 제가 들으면서 야, 때문에 신앙이 그들에게 주어지지 않았다는 그 안타까움을 이야기할 때 이 생존 문제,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래요. 다 버리고 나를 따라오라. 이게 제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한마디로 그러면 우리는 못 먹고 삽니까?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했어요? 마태복음에 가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할렐루야. 순서를 정확하게, 우선순위를 정확하게 예수님이 정의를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가면서 먹고 사는 문제가 첫 번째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그러잖아요. 아유, 그렇게 열심히 왜 이래요? 그러면 아이, 먹고 살기 위해서 그래요. 아, 돼지나 소나 개도 그런 고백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 목적이 첫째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 목적이 첫째가 이었다고 생각된다면 여러분들 오늘 말씀 듣고 바꿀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배열이 잘못되면 안 돼요. 100만 원이 별걸 다 하는데 이걸 드리려니까. 근데 우선순위가 뭐예요? 주신 자도 가져가시는 이도 여호와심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신앙 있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10의 2조 3조도 드리는 거야. 응? 먼저는 하나님이야. 할렐루야. 절대적으로 이건 하늘의 법이고 땅의 법입니다. 이걸 무시해버리고서는 막 자기 삶의 어떤 것 때문에 하나님의 법을 어긴다. 이것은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아니랐대요.
습관이 안 된 사람.
하나님께 맞짱을 뜨자는 거예요. 네가 1인가 내가 2순인가. 이게 쟁탈전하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여러분들 하나님하고 쟁탈전했던 분들 이 시간에 다 십자가에서 죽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는 내야 돼.
할렐루야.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세요. 하나님 사랑으로 포커스를 맞추세요.
아멘.
그러면 어때요? 쫙 풀리는 거야. 입춘 대길처럼. 응? 모든 망사가 쫙 펼치는 거야. 이게 안 맞으니까 어때요? 이런 사회적인 일들이 일어난다. 이렇게 성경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보겠습니다. 이러한 현상들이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일어난 이제 발생이 되었는가? 자, 이러한 현상으로 첫 번째로는 어떻습니까? 돌아가지 못하니까 다 같이 시작. 1번 타이틀만 읽어주세요. 시작. 도덕적 타락과 혼란.
혼란.
이스라엘의 왕이 있어요, 없어요?
이스라엘 왕이 없어요.
없어요. 누가 왕이에요? 어?
사람마다 다 자기
이재명이도 왕이고 윤석열이도 왕이고 경찰청장도 왕이고, 또 누가 왕이에요?
행동하며 질서가
공수처도 왕이고 다 왕이야. 검찰도 왕이고 국민도 왕이고 다 왕이야.
이다 21, 25.
다 왕이야. 예. 사람마다 사사기 21장 25절에 보면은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며 사회 질서가 붕괴가 되어버립니다. 음? 사공이 많으면은 배가 어디로 간다고? 응? 배는 바다로 가야 되잖아. 바다로.
엉뚱한 데 간다 있으니까.
응? 지금 이 나라가 이렇게 되어가고 있어요. 응? 이 사건이 발생하는.
나쁜 일 자꾸만 벌어진다 이거구만.
요즘 시대 얼마나 타락했어요, 여러분들. 응?
얼마나 타락했어요. 보통 타락한 것이 아닙니다.
나이가 콜랐으니까 지금 못해주죠.
뭐 젊은이들도 어때요? 이혼하기 전에 살아보고 결혼하자고?
예. <laughs>
다니다 보니까 그냥 둘이 살아. 그냥 결혼식 했네 안 했대. 혼인신고도 안 해. 둘이 살아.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살아보고 결혼한다고. 얼마나 이게 소돔과 고모라처럼 지금 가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자, 종교적인 타락. 뭘로 할 수 있어요? 얼마나 여러분들 예배 오신 거 진짜 보기 좋아요. 이렇게 살기 좋은 대한민국에서, 응? 축복된 대한민국에서. 할렐루야. 예. 자, 그 다음에 보겠어요. 자, 세 번째로는 요거 무서운 겁니다. 응? 내정과 사회적 갈등. 도덕적 타락은 지파 간의 내전으로 일어났어요. 응? 왜?
예를 들어
우리는 결혼 전에는 돈 받는다. 반드시 결혼 제도는 하나님이 정해주신 대로 해야 된다. 이 지파 간에 맞아요, 안 맞아요?
옛날에는 그랬죠.
안 맞으니까 싸우는 거예요, 막.
옛날에는.
지금도 싸우잖아, 우리. 예, 동성애. 예, 싸우잖아, 지금.
옛날에는 부모들이 정해준 게
이렇게 이게 사회적인 어떤 기본 시스템이 무너져 버리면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어때요? 베냐민 지파와 다른 지파들 간의 전쟁, 이스라엘 사회의 극심한 분열. 지금도 이제 이스라엘이 싸우고 있는데, 지금 현재 상황은 그 포로들을 갖다가 다 이제 교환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교환하고 있어요.
심각하죠.
근데 이스라엘이 또 이제 어떤 생각을 갖고 지금 포로 교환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좀 깊은 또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자기 국민들을 살리는 거예요. 그러게 포로들을 막 자기들은 뭐 한 10명 받으면 막 200명을 막 그쪽으로 풀어주고 막 그러거든요, 지금. 자, 내전과 갈등. 우리나라도 그렇습니다. 이렇게 가다가는 내전이 언제 일어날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한번 뻥 어디서 불꽃 튀면. 그러니까 막 그 윤 대통령 체포할 당시도 보세요. 이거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 결국은 어땠어요?
그렇죠.
윤석열 대통령이 보니까 어때요? 이거 싸우고 총질하고 그러면 그러니까 어때요? 자기 스스로 공수처에 갔어요, 여러분들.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모든 자기의 한마디로 예수님처럼 모든 영광을 다 버렸습니다. 자기가 취할 수 있는 가장 큰 권력은 계엄령이었어요.
맞아요. 그거 막
경호처의 모든 경호도 다 받아 안고 어때요? 자기가 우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싸우지 말라고. 우리끼리 싸워가지고 뭐가 나. 내가 차라리 차디찬 감옥에 가 있는 게 낫겠다. 그러니까 선택한 게 윤석열 대통령이 결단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러한 사회적인 갈등들이 빨리 해소될 수 있도록 우리는 하나님께 돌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답이 없어요, 여러분들. 답이 없어. 우리 윤석열 대통령 도와줘야 돼, 안 도와줘야 돼요?
도와줘야
도와줘야 된단 말이에요. 뭘로 도와줘야 돼요? 말로?
기도.
말로?
기도.
대박으로? 대박으로? 뭘로? 광화문 나가서 도와줘. 할렐루야.
기도해.
행동이라 했잖아요. 행동. 믿음은 어때요? 행동, 행함. 그게 따라야 된다고. 그래야 이게 믿음이 성립이 되는 거예요. 응? 사랑해요. 성도님, 사랑해요. 1000번 말하면 뭐해? 진짜 사랑하면 뭐 해야 돼? 결혼하고 살아야 돼. 우리 양 목사님처럼 나처럼. 할렐루야. 네. 맨날 사랑한다고 뭐야? 응? 반지도 하나 안 해주고, 용돈도 한 번 안 주고, 맛있는 것도 한 번 안 사주고, 사랑해 사랑해. 잘못하다 딱이 맞습니다, 여러분들. 예. 외식적인 신앙 갖지 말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안보가 튼튼해야 돼요. 안보가 튼튼해야 돼요. 그러면 어때요? 깜보지 못해요. 어디 대한민국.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때요? 지금 막 K-팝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젊은이들이 세계로 나가면 어때요? 옛날에는 어디서 왔냐? 응? From South Korea 그러면 어? 어? 이랬잖아요. 지금 어때요? 사우스 코리아 그러면 어때요? <gasps> 서로 결혼하려고 난리래. 서로 결혼하려고.
대한민국 최고로 하는데 이제 그래갖고.
이렇게 대한민국의 위상이 높아졌어요, 여러분들. 응? 이런 나라를 우리가, 응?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았어요. 선물로. 할렐루야.
아멘.
이런 국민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근데 어떻게 이 나라를 외세에서 중국 놈들한테 샬라샬라 하는 들한테 우리가 뺏길 수가 있어요. 이게 다 드러났어요. 다 드러났어요. 국민들이 지금 계속해서 알아가고 있습니다. 전에는 몰랐어요.
맞아요.
예. 모든 것이 막 다 거짓으로 포장돼가지고, 응? 진짜 막 중국산처럼 포장돼가지고 몰랐어요. 여러분들은 결국은 뭐예요? 죽이잖아. 그리고 어머니가 이제 죽기 직전에 어떤 그 아랫마을 교회 다니시는 아주머니가 어차피 돌아가실 거, 응? 이래도 저래도 돌아가실 거 교회는 한번 나오시라고. 그 교회를 나갔어요. 교회 나갔는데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께 돌아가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마귀들이 떠나가기 시작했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가지고 지금은 그 깡패였던 내용들도 어때요? 전부 다 예수를 믿게 됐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왜 사랑해요? 관계 때문에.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예요. 할렐루야. 특별한 관심을 갖고 있는 나라 중에서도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 속에서 세워진 나라예요. 쉽게 저 떼국놈들한테 안 줘요, 여러분들. 응? 쉽게 탄핵을 남발하는 그놈들한테 안 줍니다. 할렐루야. 둘째 날, 셋째 날까지 좀 기다립시다, 우리. 아멘. 예, 힘들더라도 딴 데 가지 말고 광화문 나오셔서 같이 해줄 수 있길 바랍니다. 마지막입니다. 변함이 없고 새벽빛처럼 확실히 임할 것이라, 이렇게 성경이 말씀하잖아요. 이 말은 뭐예요?
임할 것이다.
응? 아침에 해가 떠요, 안 떠요?
뜹니다.
응? 특별하지 않으면 막 해는 떠요.
네.
이건 뭐예요? 확실하다는 거예요. 확실하다는 거예요.
네.
확실하다는 거예요. 예. 확실하다는 거예요. 자, 소변을 보는데 서서 봐. 그럼 여자야, 남자야?
남자입니다.
확실히 얘기해. 서서 보는 분 계시는가 봐.
확실합니다.
어? 남자야.
예.
그럼 양변기 앉아서 보는 분은 여자야, 남자야? 확실하잖아.
네.
응? 확실해.
네.
예? 오늘도 성경은 뭐라고 했어요? 새벽빛처럼 임할 것이다. 그 말은 뭐예요? 확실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 회복의 관계, 이건 확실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멘.
의심하지 않고 여러분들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야 산다.
산다.
아멘.
아멘.
그래도 탕자처럼 안 돌아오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냥 간단하게 쉽게 재미있게 이렇게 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에요. 아무리 탕자라도 여러분들 돌아와야 아버지 집이 풍족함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집은 없는 게 없어요, 여러분들. 못하는 게 없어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회복할 수 있는 기관이 바로 아버지께 돌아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제가 간증을 하고, 제가 이제 청소년 시절에 아버지 말을 안 들으니까 집을 잘 못 들어가고 쫓겨난다고 그러잖아요. 쫓겨난다고. 막 산에 가서 자요, 그냥. 이슬 맞아가면서 자요, 그냥. 뒷산에 가서.
그리고 이제 거기도 또 추운 날 있고 비 오는 날은 못 자잖아요. 그럼 또 어디 가서 자요?
그러면요. 그러면은 이제 덜덜 떨거나 어디
어디 가서 자요? 빈집이 있어요. 빈집. 빈집이 있어요. 그 빈집에서 들어가서 자요. 바로 집에서 얼마 안 떨어졌어. 한 50m밖에 안 떨어졌어. 그러니까 빈집에서 잘 때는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자요? 새벽같이 일어나는 아버지 시간대 전에 일어나서 나는 딴 데로 도망가야 되겠다. 잡히면 죽으니까 이제 맞아 죽으니까. 그랬는데 도망가다 보니까 피곤한 거야 이제. 그리고 잠이 들었는데 눈을 떠보니까 어머니가 와 있는 거예요. 어머니가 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요? 야, 경식아, 돌아다니면서 왜 이렇게 그렇게 고생하냐? 왜 고생하냐? 응? 그때 제가 폐렴이 걸렸어요. 밥도 못 먹고 이제 친구네 집에서 얻어먹는 것도 한계가 있지. 왜 이렇게 고생하냐? 집에 다 밥 있고 그러는데 집에 돌아와라. 집에 돌아와라. 집으로 돌아와라. 제가 집으로 돌아갔겠어요? 안 돌아갔겠어요? 돌아갔어요? 안 돌아갔겠어요?
아픈데 돌아가야지.
아니, 살으려고 이제 배고프니까 집으로 돌아갔어요. 돌아갔어요. 그럼 여기서 끝나느냐? 끝나느냐? 따라하세요. 돌아가서 돼지게 얻어맞았다. <laughs> 돌아가서 돼지게 얻어맞았어요.
그래도 들어가야지 아픈데.
자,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도 아버지도 징계하십니다. 징계가 없으면 그건 참 아버지가 아니고 자식이 아니에요. 관계. 관계 때문에 들어가지고 돼지게 맞았어요. 하여튼. 자, 하여튼 제가 집으로 돌아가고 아버지께로 돌아가서 사람이 되어서 목사가 되어서 하나님의 사람이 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사랑하시는 여러분, 여러분들도 다 제쳐놓고 저처럼 청소년 시절에 인생에 방황하지 말고 고생하지 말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영생복락 누리고 입춘대기를 맞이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